머니스틸액션 플레이어.
네. 천재 해커 병민, 주먹 요정 뭐야? 진우.
십자 도라이버 아령. 이게 뭐야? 자아령 안 맞아 너랑.
오빠 딱 해야지.
안녕하세요, 아령 씨.
네.
심정이 어떠십니까?
시원섭섭하고 잘 살아.
자, 지금부터 영어 수업을 시작할 텐데요. 학생, 똑바로 앉아. 여기가 미국이야?
사커 써주세요.
이거 아니야, 이거? 아. 이거 뭐 써볼까?
플레이어.
No problem.
No problem.
이야, no problem.
어, 잘해요.
이렇게 하면 해야지.
아령이랑 막 진웅 경민 쓸 거, 쓸 거거든요. 막 문이 안 열린다.
이거 이거 어디 내고 하면 안 됩니다.
꼭 내주세요.
이거 내면 형
제 일상입니다. 찍혔어! 찍혔어! 꼭 내보내주세요.
고소해, 고소해 그냥.
오빠도 아까 했잖아요.
승헌이 형은 근데 증거가 없어.
증거 있어?
가위바위보.
역시.
진짜 남자가 거짓말. 가위바위보. 어떻게 해야 돼?
어? 일로 일로 일로. 메이킹 메이킹 찍히는.
아 진짜? 조심해.
네. 아까부터 다 찍었어요.
진짜?
이거 어떻게 된 거야? 목 돌아가.
알밤의 체조.
못생긴 거죠?
입을 벌려주세요. 모르겠어요. 재미가 있으려나?
재밌을 것 같아.
이거 우리가 했던 건데?
너부터 하면 되냐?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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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움직여 움직여.
플레이어.